노후 준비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52세 교사의 충격적인 은퇴 일기. 은퇴 준비? 아직 멀었어. 라고 생각했던 내가. 나는 평생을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바쳤다. 교직 생활 30년. 매일같이 교단에 서서 아이들과 함께 울고 웃었다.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았다고 자부했다. 퇴직하면 그동안 고생했으니 좀 쉬고 여유롭게 여행도 다니고 좋아하는 책도 읽으며 지낼 줄 알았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다. 퇴직 후 첫 달은 그야말로 자유로웠다. 매일 아침 출근할 필요도 없고 시간에 쫓길 일도 없었다. 그런데 두 달, 세 달이 지나면서 불안감이 밀려오기 시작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이 글을 쓰는 이유는 간단하다. 은퇴를 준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직접 경험하고 목격한 이야기를 솔직하게 들려주고 싶다. 아직 은퇴가 멀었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에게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고 싶어서다. 사례 1. 퇴직 후가 더 외롭네요. 인간관계를 준비하지 않은 교사의 이야기. 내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선배 교사가 있다. 55세에 퇴직을 했는데 평소에 학생들과 동료 교사들과 잘 어울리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은퇴 후 몇 달 만에 달라졌다. 퇴직하고 나니까 연락할 사람이 없더라. 학교에서야 매일 얼굴 보니 친했던 거지 정작 내 생활에는 아무도 없더라고. 이 선배는 교직에 있을 때 직장 동료와의 관계만 유지하고 정작 개인적인 인간관계는 거의 만들지 않았다. 퇴직하고 나니 더 이상 만날 사람이 없었다. 처음엔 자유를 만끽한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혼자 밥 먹고 혼자 TV 보고 혼자 산책하는 일이 반복되면서 점점 우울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때서야 뒤늦게 동네 문화센터나 동호회를 찾아봤지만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게 쉽지 않았다. 은퇴 후에도 유지할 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야 한다. 친구, 취미 모임, 동호회 등 학교 밖에서도 이어질 수 있는 인간관계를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 후 외로움이 밀려온다. 사례 2. 퇴직금으로 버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재정 준비를 소홀히 한 52세 교사의 현실. 나와 같이 퇴직한 동료 중 한 명은 퇴직 전까지만 해도 나는 퇴직금이랑 연금으로 충분히 살 수 있어라고 자신만만했다. 하지만 1년이 채 지나지 않아 경제적 문제로 고민하기 시작했다. 퇴직금이 생각보다 빨리 줄어들더라. 연금은 나오지만 생활비로 다 나가고 예상 못한 지출이 계속 생겨. 퇴직 후 그는 여행도 다니고 그동안 사고 싶었던 것들도 샀다. 하지만 점점 돈이 줄어들자 불안감이 커졌다. 예상보다 의료비가 많이 들었고 부모님을 부양할 돈도 필요했다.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것은 지출 관리다. 막연히 퇴직금이 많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면 금방 위험해진다.
퇴직 전부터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들이고 연금 외에도 추가 수입원을 고민해야 한다. 사례 3. 퇴직하고 나니 할 게 없어요. 목적 없는 은퇴의 허무함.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것은 할 일이 없는 것이다. 나는 퇴직 후 몇 개월간 아침에 일어나서 멍하니 시간을 보냈다. 처음엔 늦잠도 자고 TV도 보면서 여유를 즐겼지만 점점 공허함이 밀려왔다. 아침에 일어나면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하루 종일 시간이 많은데 할 게 없어. 학교에 있을 때는 하루하루가 바빴다. 수업 준비, 학생 지도, 회의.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그런 일상이 사라졌다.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시간을 보냈다. 시간이 많으니 좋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너무나 힘들었다. 퇴직 후에도 목표와 할 일이 있어야 한다. 퇴직 전에 미리 관심 있는 분야를 찾아보고 취미든 봉사활동이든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은퇴 후 시간이 무의미하게 흘러가면서 삶의 만족도가 급격히 떨어진다. 마무리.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나는 교직 생활을 하면서 은퇴 후의 삶에 대해 깊이 고민하지 않았다. 그냥 쉬면 되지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막상 은퇴하고 보니 준비되지 않은 노후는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다. 퇴직 후 가장 큰 문제는 돈, 인간관계, 그리고 삶의 의미였다. 이 세 가지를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나 은퇴 후 막막함을 겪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 은퇴 후에도 이어질 인간관계를 만들기, 지출 계획을 세우고 추가적인 소득원을 고민하기, 은퇴 후에도 목표를 가질 수 있는 활동을 찾기. 나는 지금도 은퇴 후의 삶을 배우고 있다. 늦었지만 작은 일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다. 그리고 확신한다. 은퇴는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걸. 하지만 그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다. 여러분은 어떻게 은퇴를 맞이할 것인가? 은퇴 후 삶을 결정짓는 숨겨진 변수, 건강과 뇌 기능의 변화. 은퇴를 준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재정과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는다. 하지만 실제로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변수 중 하나는 건강과 뇌 기능의 변화다. 우리는 일단 은퇴하고 나서 건강을 챙기면 되지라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1. 은퇴 후 신체 건강이 악화되는 이유 운동 부족과 생활 패턴 변화. 연구 근거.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 2021에 따르면 은퇴 후 1년 이내에 운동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사람들이 많으며 이는 심혈관 질환과 근육량 감소의 주요 원인이 된다.
직장에 다닐 때는 매일 출퇴근을 하고 직장에서 걷거나 움직이는 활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하루 종일 집에 머무르거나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운동 부족으로 인한 건강 문제가 발생한다. 예방 방법. 퇴직 후에도 규칙적인 운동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수적이다. 걷기, 요가, 수영 같은 저강도 운동이라도 꾸준히 해야 한다. 혼자 운동하기 어렵다면 운동 동호회나 그룹 활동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2. 은퇴 후 뇌 기능 저하, 치매 위험 증가와 인지 기능 저하. 연구 근거. 영국의 한 연구 유니버서티 칼리지 런던 2020에 따르면 은퇴 후 5년 이내에 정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인지 기능이 평균 30% 더 빠르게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을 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뇌를 사용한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런 자극이 줄어들면서 뇌의 신경 연결이 약화되고 기억력과 사고 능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특히 직장에서는 인간관계 속에서 다양한 감정적인 지적 자극을 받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활동이 급격히 줄어든다. 결과적으로 뇌 기능이 점점 둔화되고 심한 경우 치매 위험도 증가한다. 예방 방법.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뇌 건강 유지에 중요하다. 외국어, 악기 연주, 글쓰기 등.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사회활동을 해야 한다. 봉사활동, 독서 모임, 취미 그룹 등. 명상이나 뇌훈련 게임 등을 활용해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것도 효과적이다. 3. 은퇴 후 건강을 지키는 실질적인 전략. 식습관과 수면 패턴. 은퇴 후 생활 패턴이 바뀌면 식습관과 수면 습관도 변하기 쉽다. 불규칙한 식사, 과도한 간식 섭취, 늦은 밤까지 TV 시청 등은 건강을 해치는 주요 요인이 된다. 연구 근거. 미국 국립보건원 NIH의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불규칙한 수면 패턴과 나쁜 식습관이 당뇨, 고혈압, 우울증 발병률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건강을 위한 실천 방법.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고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한다. 가공식품 줄이기, 단백질 섭취 늘리기. 밤늦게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는 습관을 줄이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한다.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활용한다. 결론, 은퇴 후 삶은 준비한 만큼 달라진다. 은퇴 후 삶의 질은 단순히 돈과 인간관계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신체 건강과 뇌 기능의 변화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서서히 갉아먹는다.
은퇴 후 삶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몸을 움직이고 운동하는 습관을 유지하자. 꾸준히 새로운 것을 배우며 뇌를 자극하자. 건강한 식습관과 수면 패턴을 유지하자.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은퇴 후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당신은 어떤 은퇴를 맞이하고 싶은가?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